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시간에는 버핏 종목 찾지 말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투자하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용 수수료가 저렴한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지속적으로 투자하라. 투자 귀재 워렌 버핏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해 왔다. 개인 투자자들이 좋은 기업을 찾아내려고 하지 말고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에 투자하라는 취지다. 이런 방식으로 대형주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낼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다. 실제로 일부 서학개미 해외 주식 투자를 하는 국내 개인 투자자들은 버핏이 추천하는 방식대로 투자하고 있다. 이십육 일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해외 주식과 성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통틀어 올 들어 지난, 지난 이십사 일까지 국내 개인 투자자가 여덟 번째로 많이 순매수한 종목이 에스피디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다. 올 들어 삼억 이천구백만 달러어치 순매수했다. 순매수 구 위도 인베스코 큐큐큐 트러스트 이티에프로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이다. 에스피디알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총 수수료율은 영 점 영구사오로 국내 증시에 상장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티에프에 비해 낮은 편이다. 하지만 국내 개인 투자자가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투자금을 달러로 환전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환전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 한국투자신탁운용 관계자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 경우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국내 운용사가 원화, 원화를 미국 달러로 환전하는데 기관 투자자인 운용사는 개인 투자자보다 좀 더 유리한 환율을 적용받게 된다며 또한 미국 증시 상장 이티에프와 달리 국내 증시 상장 이티에프는 퇴직연금 계좌 등을 통해 투자가 가능해 절세 혜택도 누릴 수 있다고 했다.
국내 증시에 상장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티에프 중에서 수수료가 가장 낮은 이티에프는 삼성 자산운용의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 토탈 리턴 이티에프다. 이 이티에프는 총 수수료율이 영 점 영구팔일 퍼센트로 낮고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금을 재투자해 수익을 극대화하는 토탈 리턴 전략에 따라 운용된다. 한화자산운용의 아리랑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총 수수료는 영 점 일일 퍼센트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킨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영 점 일오 등도 수수료율이 낮은 편이다. 신한자산운용의 에스오엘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에스지 이티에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구성 종목 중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기업을 선별해 투자하는 상품이다. 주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지난 이십사일 올해 초로 기록한 최고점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 낮은 삼천구백십일 점 칠사에 거래를 마쳤다. 유월 이십칠일 경제조선일보 홍준기 기사의 기사입니다. 투자 전설 워렌 버핏은 가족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자기가 죽은 후에 자산의 팔십오 퍼센트를 에스앤피 오백에 묻어두라고. 진리는 단순합니다. 세계 최고 투자자의 말을 듣고 투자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너무나 투자가 단순하고 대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급히 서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한국금융문맹탈출티비는 투자 원칙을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 자금으로 한국 코스피, 미국 나스닥 시가총액 일에서부터 십 위 초우량 기업 이십 종목의 분산 투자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